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남 YBM 공식 일 위 명품토익에서 엘씨를 담당하고 있는 김나연 강사라고 합니다. 지난 시간에 혹시 우리 채용과 관련된 동영상 보고 오셨나요? 뭐 링크가 위에 뜬다면은 좋겠지만 우리 지난 시간에는 신입사원이 이제 승진을 해가지고 은퇴까지 하는 그런 스토리 한번 찍어봤고요. 자, 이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바로바로 우리 재미있는 쇼핑을 하러 한번 가보시는 거 어떠세요? 가보면 하겠죠, 그쵸? 자, 그럼 이제 한번 가게로 들어가 봅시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, 우리 가게를 들어가면은 누구를 마주치게 되죠? 바로 점원을 마주치게 되죠. 점원이라고 하는 우리 단어 뭐가 있을까요? Sales clerk이라고 볼 수 있을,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그럼 점원을 대, 자, 마주치는 우리는 누구다? 바로 customer, 이제 가게에 들어간 shopper 정도가 되겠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물건을 사려고 하는데 토익은 물건이 비싼 거를 좋아한다? 싼 걸 좋아한다? 당연히 저렴하고 싼 걸 좋아하겠죠. 근데 여러분들 다들 알다시피 싸다라고 하는 표현 뭐가 있어요? cheap이라는 표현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너무 제가 뻔하게 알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토익이 이제 어떤 단어를 좋아하냐면은 가격이 합리적이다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. 자, 그럼 이제 첫 번째 가격이 합리적이다라는 단어가 reasonable. reasonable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가격이 적당하다라고 하는 거는 affordable. affordable. 그리고 가격이 비싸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inexpensive 이라고 하는 표현까지 해서 요 세 가지가 물건이 저렴하다는 표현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. 그쵸? 요거 꼭 이제 잊지 마시고. 자, 그럼 이제 물건을 사러 갔는데 하필이면 또 근데 물건이 품절됐다라는 표현도 한번 봅시다. 첫 번째, 품절됐다, sold out. 그쵸? 그럼 비슷하게 지금 재고에 없기 때문에 out of stock 이라는 표현, stock이 재고라는 뜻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그리고 지금 구매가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not available 이런 표현까지, 물건을 구매할 수 없다 표현들 기억해 주시고. 자, 근데 그래도 조금 운이 좋아가지고 물건을 사가지고 온 거야. 아, 근데 또 하필이면은 물건이 정상적이에요, 비상적, 비정상적이에요? 아니, 또 이렇게 결함 같은 게 있어, 그쵸? 가끔씩. 그러면은 우리 물건에 결함이 있다라는 표현 또한 두 가지. 물건이 defective, 결함이 있다. 아니면은 minor flaw, 되게 자사소한 결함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. 물론 요거는 뭐 damaged라고 하는 그런 표현까지도 가능하니까 같이 외워주시고. 자, 그럼 물건이 손상이 있으니까 우리 당연히 이거 쓸 거예요?
Nope.
아니지, 아니지. 이거 쓰면 우리 완전 호구 아니야? <laughs> 자, 그래서 우리 이제 물건을 반품을 하고 또 교환을 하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, 자, 물건을 교환하는 거는 exchange라는 동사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물건을 아예 그냥 반품하는 거는 return 해주는 거고, 환불받는 거는 이제 refund 받다라고 보통 얘기할 수 있겠죠.
근데 점원이 약간 좀 까다로워 이제. 그래가지고 그냥 환불해주세요 하면은 환불하장 하고 간다고 뭐 환불해줘요? 아니지, 아니지. 뭘 가지고 오라 그런다? 맨날 하나의 proof, 증거품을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그 증거는 보통 receipt라고 하는 영수증을 가지고 오라고 한다라는 거. 근데 그 영수증도 약간 조금 좀 우리가 디테일하게 들어갈 게 항상 단어 약간 외우셔야 돼. 붙여서 original receipt 이렇게. original receipt, 원본 영수증을 가지고 오라고 해요. 그러니까 카피본 같은 건 안 받아준다라고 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물건을 자, 영수증을 주, 우리가 주고서 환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아, 근데 하나 더 얘기할 거 있어. 그렇죠? 우리 토익에서 기계라고 하는 거 나오면은 맨날 기계 어떻게 돼요? 고장나지 않아요? 그렇죠? 약간 결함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예 뭐 물건이 작동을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고장났다라는 표현도 한번 봅시다. 첫 번째, 일단은 뭐 당연히 broken 이라고 하는 거 고장 난 거죠. 그렇죠? breakdown, 고장이 났는데 자, 이게 그러면은 고장이 났다라고 해서 out of order 이란 표현도 있었고 물론 malfunction, 그렇죠? Isn't working properly, 적절하게 작동하지 않다라고 하는 등등의 표현으로 바뀌어 나온다라는 거 일단 참고. 그럼 이제 환불 받고 반품 받고 교환 받을 때 그래도 다시 물건을 좀 가지고 오고 싶은 거죠, 집으로. 그러면은 저 다시 그냥 배송해 주시면 안 될까요? 라고 물어봐요. 근데 너무 친절한 직원은 우리한테 뭐까지 해준다? 배송비를 면제까지도 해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우리 배송비를 공짜로 해주다라는 게 보통은 free 라고 하는 공짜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, 요금을 면제하다라고 하는 뭐 가끔씩은 waive charge라고 하는 표현도 나올 수가 있겠고 그리고 비용을 내지 않고 하는 거기 때문에 at no cost 혹은 무료의라고 하는 또 형용사 중요한 거 complimentary까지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한번 물건을 쇼핑을 하고 반품하고 고장났다 스토리까지 한번 봤기 때문에 자, 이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?